안녕하세요 여러분, 박영감입니다. 오늘은 제가 부산 전포동에 나와 있는데요. 제가 지난번에 파훼라는 리메이크 브랜드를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거기가 부산 전포동에 아웃오브라인이라는 곳에서 라인들을 다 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저를 초대해 주셔가지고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를 해드리러 왔고요. special guest가 있죠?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타샤입니다. 저는 붙임머리랑 특수머리 샵 운영하고 있고요. 이름은 타샤 헤어 스튜디오예요.
평소에 빈티지샵 쇼핑 좋아하세요?
네, 좋아요.
주로 어떤 스타일 좋아하세요?
저는 좀 웨스턴 무드 좀 좋아하는 것 같고 유니크한 그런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 들어가기 전에 제가 또 그 착장 소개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아, 네.
아웃핏 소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우터는 오픈와이와이 제품이고 안에 top은 룰루레몬 재질이 너무 좋아요.
<laughs>
그리고 바지는 빈티지고 벨트도 빈티지예요.
어.
또 이거는 뭐 많이 아는 팀버랜드.
팀버랜드?
가방은 이제 포터.
지금 착장에서부터 느낌이 납니다. 빈티지샵을 좋아하는 냄새가.
아,
여러분, 저는 위에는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펀드파 체크 남방 하나 입어줬고요.
음,
하의는 와일드브릭스. 요즘 되게 잘 입고 있는데 되게 부드럽고 몸에 착 감겨요.
음.
그래가지고 좀 안 입은 것처럼 편안해가지고 좀 자주 입고 있고, 이제 너무 많이 신어가지고 밑창이 다 닳아버린 첼시 부츠 젠틀몬스터 착용해줬습니다.
아. 어쩐지 젠틀몬스터 같더라. 이거 보잉 안경 아니에요?
맞아요, 보잉 안경.
나도 있어요, 이거.
이게 모델이 오에이에이 이게 있으시구만.
어, 어, 맞아, 맞아. 응.
역시 빈티지샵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런 게 다 통합니다, 여러분. <laughs> 이렇게 입간판이 하나가 있고요. 올라가 볼까요? 어, 오늘 쇼핑하실 때 그 마음가짐.
아우터를 하나 예쁜 거를 고를 건데요. 갑자기 너무 추워졌잖아요. 그래서 휘뚜루 마뚜루한 아우터를 하나 건지고 싶어요.
맞아 맞아. 오, 매장이 우선 이렇게 섹션이 하나가 있고, 여기 하나 더 있고, 하나 더 있고. 일단 넓어가지고 제품군들이 많아가지고 이제 보는 맛이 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매장 안에 들어왔는데 파훼 직접 이제 디자인하시고 만드시는 이제 디렉터님이 앞에 계시는데 간단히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파훼를 지금 운영하고 있는 두도하라고 합니다. 파훼는 이제 리메이크 의류를 하고 있는데 사람이 똑같지 않듯이 옷도 같은 옷은 없다고 생각을 해서 하나하나 조금씩 다른 디테일로 만들고 있습니다.
되게 낯익은 제품들도 있고 프렌치 워크 자켓들이 좀 많이 생긴 것 같고 데님 팬츠 이렇게 총 세 가지 정도로 볼 수 있는데, 혹시 이거에서는 좀 바뀐 그런 게 있을까요?
짧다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조금 더 기장감을 늘렸고 이제 앞에 있던 디자인들을 조금씩 다르게 했어요.
패치 같은 경우에도 살짝 그 사시코 느낌으로 조금 변한 거죠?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같은 제품이어도 하나하나씩 조금씩 다른 느낌이 이제 특징이고, 여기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넘버링도 있어서 얘는 이제 이 옷의 열아홉 번째 해서 다 하나씩 있는 제품들입니다.
아,
얘는 이제 조금 더한 느낌인데 이제 원래는 이런 식으로 프렌치 워크 자켓을 다 분해한 다음에 다시 재조합한 워크 자켓을 만들었는데요. 이제 여기서 조금 더 플러스 해가지고 이제 사시코와 이런 디테일들을 더 넣는 자켓으로 해서 요번에 이제 발매되었습니다.
네. 여러분 제품들이 하나하나 다 사이즈도 그렇고 이런 디테일들도 그렇고 다 only one이어가지고 먼저 get하시는 분들이 이제 임자라는 거.
네, 맞아요.
그리고 하의 같은 경우에도 사시코 패치들을 되게 맛깔나게 들어가 있는데, 근데 이게 지금 자세히 보면 그 원형이 리바이스 원판에 그런 레드 탭이나 그런 것들을 좀 다 제거를 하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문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뭐 갈매기 요 스티치나 아니면 뭐 레드 탭 가죽 패치 이런 부분은 다 제거하거나 아니면은 원래 이제 빈티지 제품이어서 없는 부분도 있습니다.
어, 여러분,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도 이렇게 디자인되어 있는 거 소개해드렸었는데 그때 이게 이 줄들 없이 이렇게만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줄까지 돼가지고 포인트 줄 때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이 디자인이 사만 오천 원, 이 옆에 이게 삼만 팔천 원, 완전 심플한 게 이만 팔천 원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한번 취향에 맞는 거 한번 걸어보실래요?
저는 이거 좋아해요.
<laughs> 이 컬러를 좋아하네. 아우터랑 톤이 좀 맞아가지고 봤을 때 되게 괜찮다. 여러분 봐보세요. 오.
리사이클이라서 되게 특이한 것 같아요.
음, 지금 이게 지금 체크 남방이랑 어느 정도 톤이 맞거든요.
음,
음, 여기다 이렇게 걸어 놓으면 이렇게 <laughs> 포인트로.
음, 귀엽다. 귀여운데요? 음,
Good.
그.
그럼 여기서 서연이 픽을 한번 골라보세요. 뭘 입든 되게 박시하겠다. 지금 보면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음.
음. 음, 다 잘 어울릴 것 같은데? 그런 거 있잖아요. 그 뭘 걸치든 크면 큰 대로 잘 어울리는 그런 외형들. <laughs> 피지컬로 찍어 누르는. <laughs> 한번 보여주세요.
네.
어, 지금 하의랑 궁합이 생각보다 괜찮네.
음.
소매는 이제 사이즈감 때문에 이제 조금 크지만,
근데 귀여워, 이런. 여기도 패치도 되게 귀여워요. 이렇게 다 색도 다르고.
평소에 이런 자켓들 기장감은 좀 짧게 가져가? 아니면 이렇게 길게도 가?
저는 아예 짧, 키가 작으니까 제가 백오십 대거든요.
어. 어.
그래서 키가 작아서 이런 미, 중간김이 잘 안 입긴 해요. 이거는 좀 살짝 애매?
한 체급 큰 제가 저거를 똑같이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한테는 살짝 작다. 어깨 쪽이 살짝 작네요. 우리의 중간 사람이 <laughs> 딱 맞을 사이즈예요.
음.
아, 그리고 이거 이런 것들도 다 적어놓으셨네. 칠공오구구 미디움 사이즈 이렇게 설명들도 다 적어주셨어, 품번을. 이 데님 자켓의 경우에는 삼십삼만 팔천 원입니다. 이거는 확 커졌네, 사이즈가.
이게 더, 음. 근데 이게 더 귀여워.
어.
원피스 같은 느낌? 제가 또 쿨 톤이라서 이런 청, 청보라 느낌 잘 어울리거든요.
<laughs>
해도 약간 원피스 허리 좀 잡아줘도 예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게 여자들은 그런 자켓들을 잡아가지고 많이 입더라.
맞아요. 저처럼 또 아담이들은 긴 애들을 또 이렇게 잡아주면 또 미니 원피스 같은? 셔츠 원피스 같은 느낌이 나거든요.
여러분 제 채널에 아담이는 진짜 간만이죠? <laughs> 제가 아담이 담당이거든요.
그래요? 아.
<laughs> 그리고 여러분 이런 프렌치 워크 자켓 같은 경우에 아예 블랙톤이거나 파란 거, 뭐 남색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게 섞여 있는 거는 여러분들도 잘 못 보셨을 거야.
음, 맞아. 색깔이 별로 안 흔한 조합 같은데요?
아래 신발 그 양말 쪽이랑 또 톤이 맞으니까 또 눌러주면서 아주 좋습니다.
음.
여러분 방금 입었었던 프렌치 워크 자켓은 삼십오만 팔천 원입니다. 이 정도 톤? 이거 사이즈 맞을 것 같다. 얘는 삼십일만 팔천 원. 여러분 아시겠지만 멋쟁이들은 프렌치 워크 자켓을 입습니다. 어, 지금까지 입었던 것들 중에서 그 핏감은 딱 잘 맞아 떨어진다.
음. 음, 음.
나한테 딱 정핏. 이런 어두운 계열의 패턴들이 있어가지고 신발이 블랙으로 딱 잡아주니까 스타일링이 깔끔해진 것 같아요.
귀여워요. 근데 뭔가 바지 컬러도 좀 진한 느낌으로 가도 이쁠 것 같아요.
음.
층청으로.
음, 방금 얘기해줬던 그런 걸로 입으면 더 괜찮을 것 같다. 금액이 상대적으로 확 저렴해졌어요. 이십사만 팔천 원.
사십팔 사이즈.
둘 다 그린 계열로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그림도 귀여운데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 색깔 잘 받네.
어, 이건 좀 탐나는데?
<laughs> 입었던 것 중에 베스트?
응.
생각지도 않게 입고 나니까 이게 되게 제일 낫다. 지금 탈색머리랑도 잘 어울리고. 그리고 이게 기장감이 딱 예쁘게 떨어진다.
맞아.
허벅지 라인까지. 근데 이 실 컬러가 이 두 컬러에 되게 잘 받네.
그러게.
어, 이거 예쁘다.
응.
이사팔. 이거 여쭤봐야겠다. 이건 영상 올라갈 시기에 그런 할인 이벤트 같은 것도 있나요?
할인 이벤트요?
네.
해드려야지.
네?
십 퍼센트.
십 퍼센트? 감사합니다. 그럼 이게 만약 십 퍼센트 들어가면 이만 사천팔백 원이나 까지네.
이거 약간 커플룩으로 입어도 이쁠 것 같아요.
그니까
색깔이 딱 예쁜데요?
흔하지 않고. 여러분 지금 데님 팬츠 입어봤는데요. 지금 제가 딱 좋아하는 느낌으로 패치가 자연스럽게 잘 들어가 있고 금액대도 되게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이게 십만 원 후반대였던 걸로 제가 봤거든요. 할인 들어가면 뭐 한 십칠만 원 뭐 이 정도에 살 수 있겠죠? 사이즈는 저한테 엄청 커요. 주먹이 이렇게 들어가고도 이제 남는데 이런 식으로 핏 잡아주고 위에 이렇게 남방 같은 거를 딱 걸쳐 입으면 엉덩이 우는 것도 안 보이고 괜찮습니다.
응. 응.
이거 핏 어때요?
예뻐요.
이거 마음에 든다. 그냥 체크 셔츠에다가 하 이렇게 입어도 그렇게 과해 보이지 않죠?
십구만 팔천 원.
음.
이 정도 금액에 이런 디테일이면 저는 되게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얘도 한번 가격 봐볼게요. 어, 얘는 십팔만 팔천 원. 이런 로고에 따라서 금액대가 한 일, 이만 원씩 차이가 나는 것 같아.
로고.
아, 단추를 되게 그 꽃처럼 그렇게 다 달아놨구나.
음. 얘가 좀 더 싸요.
그러네. 십오만 팔천 원.
패치에 로고가 없어서 얘는 <laughs> 조금 싸요.
그러네. <laughs>
뒤에도 있어요.
박음질의 로고는 있는 이 층 한번 입어보세요.
음. 입어보고 올게요.
일단 오늘 빈티지샵 쇼핑 오는 기본 자세가 되어 있네. 이렇게 기본 흰 티. 멀리서 보면 그냥 패턴 같다. 막 물감 이런 걸로 만들어 놓은 것 같아.
이거 되게 마음에 드는데요?
<laughs> 오늘 되게 잘 마음에 들어 하시네요.
근데 오늘 약간 티랑 이런 게 좀 기본적인 거를 많이 입고 와서 그런가? 예쁘네요?
이건 열심히 입다 보면 단추 하나씩 어딘가 사라질 수도 있어. 이런 거 주의해야 돼. 지금 딱인데 십팔만 팔천 원.
음. 이거 포터건, 음.
아, 포터 클래식.
아, 이것도 포터네.
대구나 부산 빈티지샵들이 포터가 되게 많은 것 같아.
음. 맞아요. 이거?
그럼 오늘 메고 온 것도 빈티지샵에서 산 건가?
네. 맞아요. 이거는 또 잘 못 본 색깔인데? 황금마티즈 색깔인데, 이거는?
아, 포터가 진짜 많네.
오, 여기 다 포터다.
어, 싹 다 포터네.
여기도.
어, 이것도 귀엽겠다. 이팔팔.
이것도 귀엽네.
음.
영감님 이런 거 메고 오지 않았어요, 오늘?
어, 오늘 그런 거 메고 왔다. 그런 게 여행 가방으로 좋아.
그니까.
캐리어 하나에 이런 거 딱 하나.
응.
근데 이 사이즈가 되게 딱 잘 맞네.
네.
지금 체구에.
최고의.
<laughs> 이 작은 애들은 이십만 원대. 와, 이거 라인이 되게 귀엽다. 여러분 이거 마음에 드는데요? 주머니가 이렇게 두 개로 또 나뉘어져 있어. 근데 사이즈가 큰 거 봐봐요. 이쪽도 들어가고 이쪽도 들어가고. 이 라인 자체가 되게 귀엽습니다.
음.
펼쳐서 입어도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신용한 살짝.
십육만 팔천 원. 이거 괜찮네요, 여러분. 여러분 얘는 십일만 팔천 원. 여러분 여기 빈티지샵이 지금 대충 쭉 훑어보니까 브랜드 막 캐피탈이나 일본 브랜드들만 모여져 있는 섹션들도 있고 그런 브랜드별로 정리들이 잘 되어 있어서 자기가 좋아하는 행거들부터 보는 재미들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일본 브랜드가 많네요.
맞아, 일본 브랜드가 많아. 이 옷 되게 재밌다. 뒤에도 보면
오, 맞네.
어 살짝 이런 뜨개 레이스 같은 그런 느낌이라 여성적이긴 하지만 뒤에가 이런 느낌?
음, 뒤에가 매력있네요.
얘 나한테 살짝 작다. 이 팔이 입으면 사이즈는 여기에 맞을 수도 있겠다.
음. 음.
어, 뒤에가 괜찮네.
음, 뒤에가 포인트입니다. 음, 잘 어울리신데요?
여러분 이거 알파 인더스트리 거 미디움 사이즈 칠만 팔천 원인데 이 필드 자켓에 귀여운 자수 포인트들도 들어가 있고 핏감 저한테 너무 딱입니다.
음. 음. 네.
데님 팬츠에 이런 밀리터리는 안 어울릴 수가 없죠.
음.
보면 어떤 느낌이 들어요?
약간 영화 감독님 느낌 들어요.
<laughs> 어.
요새 떠오르는 약간 삼십 대 젊은 영화 감독 느낌?
아, 삼십 대 젊은 영화 감독?
음.
엄청난 칭찬이네요.
네.
아티스트라는 거잖아요.
네.
<laughs> 지금 머리를 이렇게 하고 나서부터 인디 밴드 같다는 그런 얘기들 좀 많이 듣습니다.
오, 인디밴드도. 어.
여러분 이거는 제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레인코트로 입어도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얘도 포터 클래식 육일팔.
코트라서 좀. 오!
<laughs>
좀 비싸. 근데 참 마음에 드네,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이거?
여러분 지금 이 자켓의 경우에는 반반으로 배색이 나뉘어져 있는 빔즈 엠에이원, 이건 이십만 원 초반대 제품이고 하의랑 컬러감이 딱 맞아가지고 톤 조합이 아주 좋네요. 근데 이렇게만 입으면 살짝 밋밋할 수 있잖아요. 싹 써주는 거야. 이런 느낌으로 딱 포인트. 마음에 드네. 그리고 이거는 충전재가 없는 엠에이원이라서 그 빵빵한 느낌은 없어요.
오, 귀엽네요.
음.
귀엽습니다.
이 위에들을 잠그고 이것도 괜찮은데요?
음.
예쁜 옷들이 되게 많네.
음.
그리고
오, 모자가 귀여워요. 약간 가오나시 핏?
<laughs> 안에 모자 없이 이렇게 써서 이런 느낌인데 볼캡 같은 걸 하나 써주면
음. 음.
예.
<laughs>
<laughs> 이런 느낌.
음. 귀엽다, 귀엽다.
음. 얘는 십만 팔천 원. 여러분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모자들이나 가방류들 되게 많이 모여져 있고, 아까 보셨다시피 포터 제품들이 또 상당히 많습니다. 파훼라는 브랜드가 이제 리메이크 브랜드잖아요. 근데 여기에 그런 류의 리메이크 팬츠들도 되게 많이 모여져 있거든요. 지금 여기 보시면 파훼 제품은 아닌데 아웃오브라인에서도 원래 이런 커스텀 되어 있는 팬츠들이 또 많이 보이더라고.
음.
제품 퀄리티들도 상당한데 얘네들 가격이 되게 좋았어. 이게 팔만 팔천 원. 지금 이 컬러감이랑 뭐 허리, 기장감, 핏 같은 거 맞으면 가져가면 되게 좋을 가격이고, 지금 얘 같은 경우에도 십만 팔천 원에 얘는 지금 또 코듀로이로 되어 있고 배색들이 다 다르고 페인팅 디테일까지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되게 맛돌이라고 생각하고요.
이거 되게 이쁘네요.
어, 사십구 디테일 빡 들어가 있는데 금액이 십일만 팔천 원.
음. 설마? 리바이스네요. 음.
얘까지 마지막으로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음, 좋아요.
사이즈는 저한테 한참 크지만 또 이렇게 또 입는 맛이 있죠. 어울리는 상의까지 한번 마지막 스타일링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도 있네 또. 얘는 구만 팔천 원. 원래 입기로 했던 거 이거 입어보겠습니다. 지금 바지 한번 입어봤고요.
음.
지금 저한테 이제 허리가 좀 커서 이렇게 입으면 이렇게 티가 나는데, 어, 얘도 포인트가 진짜 빡 들어가네.
그니까요. 음.
후디 같은 거 하나 깔끔하게 걸쳐줘도 괜찮을 것 같고.
음.
베이프.
음.
또 요즘 베이프 또 사람들이 많이 찾는 것 같던데.
맞아요. 요새 또 많이 입는 것 같아.
맞아 맞아.
음, 음, 좋네요.
음. 음, 그냥 무난하게 후드티에다가 하이에 포인트 딱 힘 빼고 입은 느낌으로 좋네요.
음, 맞아요. 오, 이쁘다.
얘는 십일만 팔천 원, 베이프는 십육만 팔천 원.
음,
코디 끝! 아, 여러분 이제 코디 끝이었는데 또 이렇게 후디에 데님 입었으면 딱 대학생 룩 아닙니까?
맞네요.
<laughs>
오, 귀엽습니다.
딱 브랜드에 관심 많은 대학생 코디 같아.
그니까, 맞아. 십구만 팔천 원입니다.
십구만 팔천 원. 이것도 하나 추천.
음.
네, 여러분 이렇게 부산 전포에 위치한 아웃오브라인에서 빈티지샵도 한번 쫙 둘러보고 파훼 제품들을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려봤는데, 지금 여기 아웃오브라인에 대해서 어떤 분들한테 좀 추천해주고 싶어요?
좀 일본 브랜드 좋아하시는 분들께 좀 추천드리고, 보니까 여자 옷보다는 남자 옷들이 좀 많아가지고 남자 옷들을 좋아하는 여성분이거나 아메카지나 약간 스투시 베이프 브랜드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어. 그리고 생각지도 못했던 그런 좀 포인트 있는 아이템들도 좀 많이 보였어가지고
포터가 진짜 많아요. 포터 가방 좋아하시는 분들 강추.
부산 전포에서 빈티지샵 투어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파훼 제품들은 또 일정 기간 동안 십 퍼센트 할인까지 해주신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는 제품들이 있으면 한번 구매해 보시길 바라고요. 저는 그럼 또 다음 빈티지샵 투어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스구스!
꾸스꾸스.